바로크 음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역사적 배경인데요. 자, 이 시기 때는요, 종교개혁이 이루어졌습니다. 자, 상대적으로 약해진 교황과 교회의 힘에 반해서 왕권이 강화되었고, 왕과 귀족을 위한 음악들이 더 많이 만들어졌을 것 같네요. 이 시기 때는 자본주의가 태동하기 시작하면서 부를 축적한 중산층이라고 하는 새로운 계급이 발생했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. 자, 음악적 특징으로 가게 되면요, 장조와 단조, 자, 조성이 확립되었습니다. 음 두 개 이상이 어우러지는 화성이라는 것이 이 시기 때에 발생을 해서요, 화성 음악이 많이 만들어졌고요. 자, 두 번째로는요, 여러 성부에서 주제 선율이 나타나는 다성음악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다성음악, 주제 선율이 어떻게 주고받게 되었는가? 자, 소프라노, 알토, 또 테너, 또 베이스까지 한번 가서 볼까요? 자, 소프라노가 노래를 하다가 알토가 주고받고, 테너가 받고, 베이스가 받고, 다시 또 소프라노가 받기도 하고요. 이런 형태로 성부가 교차되면서 주 선율을 노래하는 그런 형식이 바로 푸가, 다성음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극음악이 발생했는데요. 오페라와 오라토리오. 자, 이야기가 있는 음악입니다. 오라토리오는요, 종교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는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러한 음악적 특징에 이어서 형식을 살펴보게 되면은 제일 중요한, 자, 푸가가 다시 나왔습니다. 모방대위법에 의한 다성부 악곡. 소프라노에서 말했었던, 소프라노에서 진행되었었던 멜로디가요, 다시 또 알토에서 똑같이 진행되었었던 이런 형태들 푸가로 기억을 꼭 해놓아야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협주곡, 하나의 독주악기와 전체 관현악의 연주입니다. 하나의 독주악기와 전체 관현악 오케스트라의 연주, 협주곡 양식도 기억을 해놓으시고요. 기타 형식 중에 하나가 오라토리오와 소나타, 모음곡 등이 있겠습니다. 자, 이 시기의 주요 작곡가들과 작품들도 살펴보겠는데요. 첫 번째, 비발디입니다. 자, 비발디, 이탈리아의 작곡가고요. 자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각 계절을 묘사해냈었던 사계 대표곡으로 기억을 해놓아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 헨델입니다. 독일에서 영국으로 귀화했었던 작곡가고요. 자, 메시아와 수상음악 모음곡집과 같은 작품들을 냈는데, 수상음악, 당시 왕과 귀족들이요, 물 위에서 배에 노저으면서 유희를 즐길 때에 그 옆에서 음악가들이 음악을 만들었었던 그런 음악을 모아놓은 수상음악 모음곡집도 기억해 놓으면 좋겠죠? 자, 마지막으로 바흐입니다. 음악의 아버지로 불립니다. 자, 독일 작곡가이고요. 다성음악, 푸가를 완성해 놓았던 음악가입니다.